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지난번에 진행한 이 김장 영상 잘 보셨나요? 이번에는 제가 쇼호스트로 변신합니다. 바로 라이브 커머스 도전기. 네, 라이브 커머스는 실시간 스트리밍을 뜻하는 라이브와 또 전자상거래를 뜻하는 이커머스를 합친 단어인데요. 요즘 이 코로나로 비대면 활동이 많아지면서 이 라이브 커머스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1일 쇼호스트로 변신해서 라이브 커머스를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롯데백화점. 안녕하세요. 롯데백화점. 롯데백화점 대구점 컬럼비아 매니저 황성용입니다. 6가지 지금 준비를 했고요. 저랑 같이 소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척하시기도 편하고 뒤쪽에 모자도 탈착 가능하고 이런 식으로 지퍼도 있고, 그래서 지금 이것도 라지 사이즈인데 중기장 정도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블랙 색상, 네이비 프리미엄 컬럼비아 같은 경우는 그래서 솜털 90%, 솜털 10% 이런 식으로. 아까 전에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쁜 이쁜 아나운서분 나온다고 했는데 아나운서분 한번 불러봐도 될까요? 네, 박수.
불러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민정 아나운서입니다.
지금 근데 위에 지금 입고 계신 게 어떤 옷인가요, 지금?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게 폴라텍 니트 맨투맨입니다. 지금
네, 지금 폴라텍 자체가 엄청 부드러워요. 지금 만져보시면은 엄청 부드럽고,
보니까 여기 기모가 있는데요.
네,
안쪽에도 기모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따뜻합니다.
맞아요. 그래서 안에 착용감은 어떠세요?
<laughs> 기다리면서 땀이 <laughs> 너무 많이 나서 안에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여러분.
지금 장난 아니에요. <laughs>
<laughs> 너무 따뜻해요.
와, 저도 지금 선물로 하셔도 괜찮고 이렇게 커플로 입으셔도, 아 근데 뭐 커플은 아니지만 이렇게 입어도 괜찮아요.
<laughs> 너무 더워요. 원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원하지만 <laughs> 이런 식으로 입으시면은 엄청 괜찮을 거예요.
<laughs>
어울리나요? <laughs> 지금 그래서 네네네.
자꾸 이렇게 사심을 드러내지 말라고요.
그래서 <laughs> 어울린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으니까 우선 커플용 이렇게 검은색, 핑크 아니면 화이트 이런 식으로 입어도 이쁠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사실 이 핑크색을 그렇게 막 선호하는 색깔은 아닌데 제가 입은 이 핑크 색깔은 약간 좀 은은하면서도 좀 고급스러운 핑크 색깔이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입으셔서 더 이쁜 것 같아요. 이거를 좀 아, 옷걸이가 좋으신 것 같아요.
옷걸이가 좋아서 그런 게 아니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너무 옷걸이가 좋으셔서 지금 이거 완판 될 것 같아요, 지금.
오늘 사서 가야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혹시 이거 제가 또 맨투맨만 입기에는 조금 좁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또 패딩을 한번 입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남녀 공용, 지금 커플 계속 커플 커플 하는데 남녀 공용으로 커플템으로 하나 더 패딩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네이비 색상 요거 한번 입어보시겠어요? 남녀 공용이라서 스몰이 지금 제일 작은 사이즈인데 지금 이 상품 같은 경우는 직수입 상품이라서 사이즈가 일반 90보다는 좀 크게 나오는 편이고요. 그래서 저도 커플 느낌 나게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거의 뭐 컬럼비아 잡지 모델 같지 않나요? <laughs> 커플로 다니셔도 되고 아니면 아버님, 어머님한테 선물로 주시기도 괜찮아요. 옴니 히트. 몸 자체를 엄청 따뜻하게 해주는 형태예요. 지금 뜨겁지 않나요?
찜질방인 것 같아요. <laughs> 지금 땀이.
<laughs> 저는 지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커플로 입기도 괜찮고 계속 커플 커플 하는데 <laughs> 제가 좀 불안하긴 하네요. <laughs> 요거는 호불호가 조금 있어요. 이것도 한번 입어보시겠어요?
네네네. 사실 제가 이 패딩 보자마자 너무 예뻐가지고
이게 흔한 패턴이지만 여성분들한테는 흔한 패턴은 아니라서.
제가 좀 캠핑을 좀 좋아하는 편인데 약간 캠핑 갈 때 입으면 어울릴 만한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네네, 맞아요. 막 입기도 괜찮고. 그리고 또 제가 커플로 하나 또 입어봐야 되겠네요. <laughs> 지금 색상을 보여드리려고 지금 보여드리는 거라서 그래서 지금 이렇게 커플로 입기 딱 괜찮습니다.
요즘 막
이쁘지 않나요? <laughs> 제가 이거는 방송 캡처해서 제가 사진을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번 기회에 한번 뽑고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커플로 입으셔, 커플은 아니지만 우선 커플요. 지금 커플 계속 커플 커플 하는데 커플템으로 커플 느낌 나게 커플로 계속 커플 커플 하는데 커플로 하나 또 커플로 입기 딱. 그래서 지금 총 이렇게 해서 6가지 지금 설명해 드렸는데 어떠세요? 지금 컬럼비아 브랜드 원래 알고 계셨어요?
알고는 있었고 워낙 또 유명한 브랜드다 보니까 직접 제가 또 입어보니까 왜 콜롬비아인지 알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저도 입어보고 컬럼비아 매니저가 돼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지금 컬럼비아 매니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다음에 저희가 또 뭐 기회가 되면 뭐 만날 수는 없겠죠. <laughs> 뭐 기회가 되면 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안녕. 네, 오늘 백 라이브를 통해서 일일 쇼호스트로 변신을 했는데요. 해보니까 좀 색다른 경험이면서도 정말 쉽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2021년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올 겨울에는 가족들과 따뜻한 겨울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